나이스!
닝장군 해주는구나.
주바가 아주 좋았다. 어?
이걸.
와, 12kill을 했어. 미쳤다.
공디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같은 방이고 같은 방 5판을 하는데 점수 5판 합 점수가 높은 팀이 이기는 거고요. 언노운 이거 꼭 하셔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하고.
받아주세요. 워크 나닝님 받아주시면
아, 예.
아, 또 늙은 사람들만 안 받으시네. 늙은 사람들만.
빠르시네요.
영하게 좀 삽시다. 영하게.
Sorry.
MZ답게 좀 삽시다. MZ답게.
한번 원숭이 뛰니까 거기 왕따 시키지 마시고 원숭이.
원숭이 뛰고.
거기 근데 용띠 두 바퀴 계시잖아요. 두 바퀴. 예?
아이고 또 말씀을 또.
근데 이거 미리 잡으러 갔어도 안 됐을 것 같은데 서클이 저래서.
좀비 예쁜 좀비 언니 같이 생겼어.
뭐야? 연막 아예 안 보이는데.
갈게. 우리 연막 치고 쟤네 집 쪽 단차 담장으로 천천히 붙어.
쏘지마, 오른쪽 쏘지마. 아, 오른쪽 더 쏘지마.
후진 좀.
또 없다. 연막 하나?
쟤네 집 붙었다 애들.
어.
아,
나 담 붙여도 돼?
담 지금 붙여도 돼.
연막 깔았어.
해우소 해우소.
야, 오른쪽에 있어?
아, 오른쪽 안에 3번 있다. 3번.
이 자리에 하나.
3번 해우소.
찍었어.
아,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끝. 아, 이거 뭐야.
아,
아, 이거 왼쪽 끝에를 체크를 안 했네.
아, 얘가 아카니 맞다.
킬비스타고 순위 차이?
어.
5점 차이.
로족 넷.
밀배 간다.
팀.
로족이나 먹자. 아, 내가
아니다, 더 멀리 간다. 더 멀리 간다.
차 좀 대충 대놨어. 조심하긴 해야 돼.
어.
나 와봐.
내가 넣어줄게.
야, 왼쪽 사람, 왼쪽 사람.
아씨.
아칸이다.
차를 너무 대충 대놨다.
와, 판처 뭐임? 이런
네, 라인.
이런 씨.
이런 씨.
이러면 한 40점 차이 아니?
주지.
아니야, 몰라. 두 판 남았어.
그래, 두 판 남았어.
수건 던질 준비.
두 판 남았어 아직.
안돼. 패배에 절여져서 이길 수.
아까보다 더 나아.
40점 차 따라잡았다.
아까보다?
아까 한 판 40점이었어.
야.
많이 와?
겁나게 많다.
왼쪽에 애들 많이 내려.
야, 1층 총?
나 총 없다.
총 먹고. 나와봐, 나.
야, 왼쪽에서 기절 있다.
줄게.
왼쪽 올라간다. 왼쪽. 계단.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갈게. 조금은 없어.
갈게.
까분다.
왼쪽 싸운다, 왼쪽 싸운다. 가자.
응, 갈게. 나 포기 있어.
세 팀이다.
세 팀이야. 잠깐만.
셋 기절, 다섯 기절.
기절 킬부터 얘들아.
응.
사는 거 정도 말아봐.
야.
야, 가지마, 가지마. 멀리 있어, 멀리 기절 있어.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
머리.
바로 앞에. 야, 내가
기절 킬 끝났다. 오른쪽 아. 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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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위에 조심.
확kill만 안 나게.
어디?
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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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삐딱이, 삐딱이.
이렇게 많이.
와, 킬 제대로 뺐다.
Good.
응.
응.
바깥으로 확인.
잠깐만, 왼쪽 서
왜?
새로운 팀 온 거 아니면 얘는 일단 라스트야, 있지.
들어간다.
들어갈까?
나이스.
왼쪽 빼고, 왼쪽 빼고.
어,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얘 아니야.
야, 아니야.
컷.
난 있어.
야, 앞에 있다. 앞에, 앞에, 앞에 3번 면.
아,
다 다음에 있어. 자, 맞았다, 폭. 아, 잠깐만, 폭 하나 깎게, 폭 하나 깎게.
아, 가만히 있을게.
뭐 좀 그렇지.
나도 볼까?
까봐, 까봐.
맞았다. 가도 돼, 이거.
도망가.
응.
잡은 거야?
엥?
5번이 좀 킬 로그 많이 띄운다.
5번?
5번.
어, 우리가 7번이거든? 5번이 좀 가까워.
아니야, 쟤네 필라가드, 필라가드.
얘네 맞아.
아, 아니네. 필라가드 죽이네.
야, 얘네 걔 크랙으로 필라가드 <laughs> 먹는 거 아니야?
<laughs> 에.
<laughs>
야, 왼쪽 사운드. 66.
그래.
왼쪽 14번.
아, 66, 63이었어.
야, 팀 킬.
66, 63 맞아. 팀킬 안 했네. 야, 야, 있다, 있다. 나무디 기절.
아, 힘 킬 맞아. 킬로그 볼 줄 아예 모르는구나.
못 먹었어. 먹었다, 하나.
나이스.
야, 연막에 돌, 연막에 돌 보인다. 나 폭 하나 있거든? 연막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오른쪽 연막 여기 2번.
왼쪽 연막? 왼쪽, 여긴 거 같거든? 내 쪽.
아니, 바로 앞에 연막. 이쪽으로 지나갔다.
판처?
저거 판처!
1번 방향.
저거 냄새 난다?
4번?
4번?
어?
우리 몇 번이야?
야, 우리 7번, 7번.
우리 7번이야. 4번일 수도 있어. 근데 에미사고인데?
에미사고?
에미사고일 수도 있어.
일 수도 있어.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해봐.
1번 집.
나 나닝 쪽 갈게. 아, 확인.
주유소 붙으면 1번 집.
1번, 아, 내 오른쪽에.
우리 이제 출발.
다시야, 아, 이제 출발. 내 머리 위에 해줘.
붙어줘?
와줘, 와줘, 와줘.
아, 갈게.
가달래, 가달래.
내 바로 앞 골?
나 조금 멀어.
오른쪽 아래.
라이딩.
오른쪽 아래.
기절 그래?
그리고 앞집에 싸우고 있어.
오른쪽.
왼쪽에 둘이야.
응.
아, 야, 잠깐만.
다른 팀, 다른 팀.
아, 두 마리 더 있구나. 야, 딴 팀이다, 딴 팀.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끝났다. 딴 팀이야, 얘.
2번 죽은 거 없어.
타임? 이러면 존이 힘쓸
나 잠깐 뺄게.
빼고 3번 라인 둘이야, 일단.
두 팀 더 있나 봐.
아, 내 쪽 사운드. 내 집, 내 집, 내 집.
야, 왔다. 오른쪽.
반대쪽.
술탄 날렸다. 술탄 날렸어.
잡았고.
개기절.
안에서 나올 거야.
아, 바퀴. 영장 이제 나 탭.
술탄 그냥 바로 날려볼게.
응?
왼쪽 왼쪽 감았다.
야, 왼쪽, 왼쪽, 왼쪽! 빠져, 빠져, 빠져.
내 기절 왼쪽 기절.
나이스, 나이스.
살릴게.
브레이크 걸어놨고 앞에.
1번 하나 있다.
나 피 가능?
내 앞 나무.
바로 형 처리해줘.
온다 온다.
어.
단차라서 와볼래 한 명? 내 뒤에 있나?
어, 가는 중?
어.
나 못해줘 이제 왼쪽.
바로 앞에. 머리 갈렸다. 나이스. 연막, 연막, 연막.
아, 얘 개피인데.
살릴게.
살려, 살려, 살려.
연막 없어, 아예.
아, 살려. 아, 살려.
얘 개피. 아, 왼쪽. 나이스.
할 수 있다.
나이스.
순방 좀 하자. 들어가서.
응.
1번 쪽이 골이긴 한데.
응.
우측 능선 연막 치. 오른쪽으로 가자. 저기 가서 저쪽 잡으면서 골 한번 써보자.
어.
앞에 보인다 나무.
1번 보인다.
어,
하킬 좀. 뛰는 거 있다. 너 앞으로.
저, 영장.
핑, 핑. 아, 확인, 확인, 확인. 얘 쏘려고. 핵 조심, 핵 조심, 핵 조심. 나 그냥 돼, 그냥 돼. 연막 없어도 돼.
어.
바로 F, 바로 F. 야, 얘 핵 조심해봐. 존나 잘 쏜다.
14번.
저기 있다, 안 온다.
푸시한다.
아, 걔 개피야. 잡았어. 추방됐다.
아, 얘 핵 추방됐네. 얘 핵 추방됐어. 핵 조심해, 얘네.
어, 추방됐어 14번.
해겼어, 해겼어.
아, 죽었다. 아, 왼쪽도 왔어. 너네 일단 살아볼래?
하나 더 기절.
뒤로? 웨이로 그냥 들어가야 돼. 뒤로 들어가야 돼. 얘네 뭐야?
아, 추방하고 왔어.
어, 못 살릴 것 같아.
못 살려 못 살려 들어가.
너 일단 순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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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방해.
못해라.
후방해야 돼.
왼쪽 밀면서 가.
어.
나이스. 좋아. 왼쪽으로 가자. 웨이로.
어.
국장은 내려.
에이씨.
아, 후진해, 후진해.
응.
좋아, 좋아.
어.
괜찮아. 뒤로 다시 도로가 타고 왼쪽으로 갈 거야. 1번 쪽으로.
1번 쪽으로?
좌회전, 좌회전, 좌회전,
국장
잘하고 있어.
좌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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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회전.
잘하고 있어. 영차 내려, 내려.
어. 어, 내려.
또 왼쪽 트럭 가, 왼쪽 트럭 가. 정면에서 강 나와.
어, 트럭 가.
힐해. 그리고 오른쪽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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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떤 길? 중 째고 있어.
쏴?
써야지. 확킬. 왼쪽에다 하나 더 있었어. 그거 말고. 너 왼쪽.
응.
왼쪽 뒤. 이제 연막을 하나.
저거 쏴, 저거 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왼쪽 뒤, 뒤, 뒤.
나이스.
왼쪽 뒤.
영장.
파란 핑으로 가. 파란 핑으로 가. 지금.
오케이.
어, 파란 핑 사이로 가.
힐해. 나이스.
4대1이다. 살짝 챙기고.
4대1이야, 4대1.
우리 팀, 우리 친구의 에이스야.
내장 갈겨.
확 찍어 확 찍어.
3대1이야. 지금 3대1이야.
그래, 너 어차피 죽어.
나이스. 개잘해.
나이스.
너 배그 재능 있어. 상대 죽었나 근데?
아, 근데 저 아무나 말해주지 까비다.
몇 장이야? 0장.
몇 장? 7장!
7장 뭐야?
쟁이 씨.
그래도 꽤 많이 올라왔어.
아, 근데 4대1만 아니었으면 영장 방금 삘 타서 치킨 무조건 먹는 건데, 그지?
진짜로?
어.
10인정. 영장 너무 잘했어.
진짜.
끝나고 내 밸런스로 남아.
손이 덜덜 떨리네. 제발 4번 죽어라.
야, 앞에 아카니 콘텐츠 같은 거 지나간다. 3번에.
확인.
파란 거.
온다.
야.
하긴 한 대 더.
야, 이쪽으로 온다, 온다.
오케이, 할 생각해.
내려, 내려, 내려. 돌기절이야.
오르스의 돌, 오르스의 돌. 하나 더, 하나 더. 폭격, 폭가, 폭가, 폭가. 오르스 라스트야. 끝, 끝, 끝. 나이스. 야, 얘네 맞아, 얘네 맞아.
야, 라이딩 해봐.
얘를 5번이야.
조심해, 푸시한다.
아, 뭐야?
포.
아, NN데.
아, 까비다 만났네.
어, 그 일부러 어깨 친 건데.
1kill 앞선 데다가 그냥 야, 이거 순방하면 그냥 이기겠는데? 앞에 싸운다. 앞에 가자. 공발 서로 기절이야. 서로 하나씩 교환. 이거 기절kill이야. 오른쪽에 픽트에 사람 있고 SR 하나 뛴다. 저기 보이지? 보는 거 잡아도 될 듯. 저거.
아, 확인했어. 보인다.
공짜다 저거.
사람 하나 있어.
미라도 탔다. 저 kill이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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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갔는데 맹구.
발레 좀 할게 나고.
뒤로 살리러 가는 거 같은데?
어,
야, 이거 뒤에 가자. 얘 죽이러 가자. 1kill.
어, 쭉 간다.
마트 쪽으로 갈 듯?
우리 기름이 없나?
근데
그럼 얘를 찾아 잡자. 얘를 1번을 찾아 잡자.
아, 2층.
야, 2층 2층.
걸터 하기.
내밀어, 내밀어.
나 왼쪽.
투척 없어?
소리가 안 들려서.
오른쪽에 까. 나이스 나이스. 맞아 맞아.
왼쪽에 까볼게요.
왼쪽에 까고 없는 거야. 이거 그 메인도로 뮤트하고 오는 거 조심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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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괜찮아, 살았어. 들어가, 일단 들어가.
자.
저거 영장 그거 타고 야, 보기 사람 왔다.
나이스. 걔 13번 하나 더.
차 쪽으로 떨어져.
갈집으로 들어가, 갈집으로 들어가. 차.
그거 확kill 2개 내고 우리 출발할 거야.
어.
하필 못 냈어, 못 냈어. 둘 다 뺏겼어.
뺏겼어.
이제 안정화 좀 해봐. 너무 욕심 안 내도 돼.
확인했어. 확인했어.
응.
응.
와, 또 빠졌는데?
어, 석 존나 빡세다.
그 개 튀었다.
피쳐 피쳐 피쳐.
킬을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등수가.
우리다 타야 돼.
어, 등수 때문에 하는 어, 킹감만.
사전 먹을 수 있어서.
와!
보여줘, 박격포.
큰 거냐?
그냥 이렇게 가자.
더 날려.
웨이 질러 가자.
아, 까비.
그냥 이렇게 가자. 웨이 질러 가자.
어.
오른쪽 집 있을 거야. 조심해봐.
아, 애매하게 가. 어, 그렇지. 좋아, 지금 좋아. 이대로 쭉 일자로. 이거 정면 보고 1번 그냥 단차 밀자. 1번 단차 있으면 밀어야 돼.
1번 다음.
오른쪽으로 넘기고 정면으로. 1번으로 와. 너 폐차에서 천천히 해. 얘네 이제 왔어. 1번 이제 세웠다. 나이스. 폭 갔어, 폭 갔어. 차에 폭 갔어.
내려 내려. 내려.
잠깐 살릴게.
어, 연막 치고 살려. 연막 치고. 순포만 먹으면 돼. 여기 올 애들 없거든 어차피. 해우소로. 아, 까비. 우리 서클 한 번 더 걸쳐. 이거 어떻게 하면 되냐면 해우소 뒤에 둘 쓰고 차로 영장이 1번 내려서 2번 엄폐 잡으면 돼. 뭔 말할?
알겠어. 이렇게.
나이스. 확킬. Good. 거의 이겼어 얘들아. 편하게 해봐.
경방했다.
이러면 우리 단차 클리어야. 우리 단차 일단 써도 돼 얘들아. 아, 갔다가 왔나봐. 4대 3이야.
나 안 죽어.
괜찮아.
빨리 보여? 안 죽어. 안 죽어.
왼쪽에 아예 없는 거지.
이제 단차 매달렸다. 나무 쪽.
여기다 까. 왼쪽 왼쪽 왼쪽.
이거 나닝이가 하나 눕혀줄 거야. 기다려봐. 차 탭하면 까비.
제대로 들어왔다.
비장 없어 이 새끼야.
한 깔아.
닝장군.
비장 없어 이 새끼들아.
지금 나무에
나무에 살리는 것 같아.
나무에 둘이야.
오른쪽
오른쪽 하나.
있어?
오른쪽 하나, 왼쪽 하나. 닝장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도 보고.
안녕하세요.
보급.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닝장군.
나이스.
닝장군 해주는구나. 해주는구나.
주바가 아주 좋았다. 어?
이걸
와, 12kill을 했어. 미쳤다.
3,000개 빵 하자니까.
에헤. 어떻게 또 하자니까.
닥쳐 미친 새끼야. 세 판 하고서 아 어떻게 이기냐. 아 어떻게 이지랄. 두 판 남았다니까 이 새끼. 징징 존나 되네 미친 새끼.
워크님도 한숨으로 계속 동참하지 않아.
지랄하고 있네. 내가 두 판 남았다고 하니까 지가 아 어떻게 이기냐.
이 새끼.
나 어떻게 이기는 법을 까먹. 지랄하고 있네 저 새끼. 아, 나한테 유리멘탈 프레임 존나 싫어. 저 새끼가 제일 유리멘탈이야.
존나 역겨운 게
저 새끼 유리멘탈 존나 역겹다니까.
아니 나닝님 맞잖아. 우리 애랑.
아니 나닝아, 나는 그래도 으쌰으쌰 했잖아. 맞잖아.
형철이 멘탈 존나 달랑거리는 거 보였지만 애써 부여잡는 거 보였어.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아니 어떡해.
나이스. 40km 짧게 갈까요 그럼 저희가?
좋습니다.
좋습니다.
걸보님만 바뀌었는데?
그러네. 한 명만 바뀌었네요.
그럼 만약 지는 팀이 있으면 그 한 명 때문인가요?
저 쓰레기 팀에서 벗어났습니다. 갑시다.
깨박이 머리 연락해줘야겠다. 머리 부여잡게 해줘야겠다.
다 먹었다. 나이스. 끝났다. 딱 끝났다. 딱 같은 족박이련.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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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깨박아 너 나한테 안 된다니까.
걸보 언니가 확실히 꼼꼼하다. 걸보 언니가 꼼꼼해.
그러니까.
아, 확실히 느자구 없는 새끼 있으니까는 이게 없으니까는 이게 좀 굴러가긴 해.
수고하셨습니다.
어때? 말로
굴러가긴 한다. 굴러가긴 해. 계속.
오늘
네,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끝나서 다행이에요.
좋아요.
근데 걸보 누나 벨하면 안 될 듯? 9대 1이면 이제.
꼼꼼하다.
인정. 깨박이 안 될 듯?
언덕에 이러는 건 이유가 있어.
안 되시긴 할 듯.
오케이, 조금만.
예방님. 안 되시긴 할 듯.
수고하셨습니다.
빠잉. 빠이빠이.